예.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여러분들에게 프레드페리 새로운 브랜드, 여러분들이 항상 갈망하는 게 그런 거잖아. 새로운 브랜드 좀 소개해달라는 요청이 굉장히 많았는데 아마 영상을 보시고 나면 프레드페리 하나쯤은 구매하고 계시지 않을까. 오늘은 굉장히 매력적인 브랜드 프레드페리를 한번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와 있는 데가 프레드페리 플래그십 스토어 정식 매장인데 전 세계 여덟 군데밖에 없다고 합니다. 라프시몬스 콜라보라던가 구투드, 꼼데가르송 이런 좀 다양한 모델도 실제로 매장에서 입어보고 구매도 할 수 있는 매장이니까 옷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 번씩 오셔서 방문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프레드페리 하면 카라티가 메인이긴 하잖아. 그래서 좀 뭔가 연령대가 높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졌는데 이번에 한번 의류들을 딱 보고 어떤 느낌이 들었냐면 스포티할 수 있는 이런 소재들, 어떻게 보면 굉장히 한정적일 수 있는 소재를 다양하게 씀으로써 메리트가 진짜 많이 있는 것 같아요. 핏도 미국 캐주얼 브랜드랑은 완전 다르기 때문에 그런 점들도 여러분들 한 번씩 체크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런 또 생각을 해봅니다. 일단 기본 옥스퍼드 셔츠인데 확실히 다르긴 한 게, 아니 이게 실제로 보는 거랑 느낌이 완전 달라. 옆에 이런 디테일들이 들어가 있거든. 검정도 그렇고 화이트도 그렇고. 프레드페리가 어떻게 보면 테니스 웨어 이런 쪽으로 스포츠웨어로 시작한 브랜드잖아. 이렇게 기본 옥스퍼드 셔츠가 나와도 스포츠웨어에 좀 이렇게 아이덴티티를 같이 이어가는 기본 셔츠도 있습니다. 거친 그런 옥스퍼드 느낌은 아니고 정장이랑 옥스퍼드 셔츠 그 중간 느낌이라 캐주얼하게 데일리하게 입을 수도 있고 정장에도 매치하기 좋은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깔끔하죠? 옥스퍼드 셔츠인데 너무 포멀하지도 않고 너무 캐주얼하지도 않은 딱 그런 느낌? 그리고 제가 아까 앞에서 말했죠? 프레드페리 하면 카라티가 제일 유명하다고? 이게 입었을 때 핏이 진짜 달라요. 카라티들도 컬러도 되게 다양하고 이런 식으로 스트라이프 디테일도 다 컬러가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서 기호에 따라서 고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가장 메인 모델이라고 하더라고요. 가장 딱 그냥 뭔가 떠오르는 룩은 이거 카라티 하나 입고 워싱 연청진 부츠, 딱 뭔가 그런 룩이 떠오르는 아이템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영국 생산 모델이랑 일반 모델이 있거든? 이거 같은 경우는 엠 삼천육백이라고 조금 더 가격대가 낮기도 하고 핏이라던가 그런 게 조금 달라요. 요거는 좀 슬림하게 나와서 누가 봐도 프레드페리 핏. 근데 요거는 좀 더 대중적인 핏, 캐주얼한 핏 그런 느낌의 카라티니까 이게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게 딱 그냥 캐주얼한 느낌으로 잘 나왔거든? 오히려 이런 걸 선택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소재도 얇아서 봄, 여름, 가을까지 다 입을 수 있는 소재라 활용도도 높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봐요. 인트로에서 말했잖아. 여러분들이 하나쯤은 구매하고 계실 것 같다고. 그 중에서 딱 하나만 사야 된다면 이 두 가지 중에서 고르면 좋지 않을까? 프레드페리임을 딱 보여주는 그런 느낌의 카라티. 이쪽 보시면 프레드페리 시그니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는 카라티들이 이렇게 쭉 진열돼 있습니다. 한눈에 보기 쉽게 걸려 있으니까 한 번씩 보시고 마음에 드는 컬러 여러분들이 골라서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자켓들 있잖아. 내가 이런 뭐 해링턴 자켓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자켓들 내가 소개를 안 했었잖아. 근데 이게 입으면은 진짜 괜찮더라고. 좀 멀쑥하게 딱 빠졌는데 핏이 되게 깔끔하게 잘 떨어지는? 그리고 이게 밑에 시보리가 또 잡아주는 게 있어서 아우터라던가 이런 게 어느 정도 기장감이 좀 길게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 시보리가 또 밑에 짱짱하게 달려 있어서 대부분 다 이렇게 시보리를 접어서 이렇게 연출도 가능하니까 기장감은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습니다. 아, 난 M 사이즈가 더 좋다. 저기 아까 M 사이즈 걸려있는 거 입었었거든? M 사이즈 입으면 딱 정핏 느낌 나는데 좀 나는 그 느낌이 좋긴 했어. 어, M 사이즈가 예쁘지 않나? 딱 뭔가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느낌? 핏도 그렇고 이게 딱 요즘에 국내 브랜드? 해외 브랜드에서도 워낙 다 오버사이즈 의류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오히려 좀 이런 느낌의 의류들이 많이 없거든? 그래서 그런 쪽으로 오히려 좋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슬림한데 또 이렇게 좀 이런 팔통이라던가 이런 데는 또 레귤러 느낌으로 잘 나와서 너무 슬림하지는 않고 단품으로 입어도 좋고 뭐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한 그런 핏이지 않나. 이런 기본 후드 집업도 있습니다. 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이런데 확실히 좀 메리트가 있다는 거. 소매 시보리가 스포티한 느낌을 줄 수 있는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는데 포인트 주는데도 좋기도 하고 다른 일반 후드 집업이랑도 차별되는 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투웨이인가요? 아, 투웨이는 아니에요. <laughs> 투웨이는 아니긴 하지만 뭐 이런 기본 맨투맨들도 있어요. 기본 오버사이즈 맨투맨이지만 얘도 아까 말했던 것처럼 시보리가 끝에 스트라이프 디자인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소재가 만져보시면 아시겠지만 기본 면 느낌 이런 느낌보다는 좀 이렇게 폴리 섞여 있어서 좀 더 기능성 의류 같은 느낌이 살짝 나거든? 근데 그렇다고 해서 특유의 그 스포츠웨어 브랜드 느낌 있잖아. 그런 거는 또 아니야. 소재를 굉장히 브랜드 컨셉에 맞게 잘 쓰는 브랜드가 아닌가. 이거는 근데 내가 입는 스타일은 아니긴 한데 이것도 딱 이런 트랙 집업 스타일 입으시는 분들에게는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건 좀 우원재님? 뭐 이런 분들? 그런 좀 힙하게 입으시는 분들이 입으시면 예쁠 것 같고, 저같이 좀 이렇게 무난한데 깔끔한 거 추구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이런 트랙 자켓 이런 쪽 아이들이 더 어울리지 않나? 어, 이거는 프레드페리에서 나온 디자인이죠. 뭔가 이렇게 콜라보 이런 건 아니고.
네.
근데 이게 되게 예쁘더라고요. 제가 bomber 또 매니아다 보니까 아까 살짝 입어봤는데 이 친구도 보면 이렇게 two-way로 돼 있어서 뭐 이렇게 연출도 가능하고 소재가 확실히 좀 다른 것 같아. bomber 같은 거 보면서 이런 소재 많이 못 봤거든. 소재감도 확실히 다르고 전체적인 좀 패치라던가 이런 게 영국 서브컬처? 뭐 이런 펑키한 느낌? 그런 느낌으로 잘 들어간 아이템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친구랑 시리즈예요, 여러분. 그래서 맨 스웨트셔츠도 이렇게 들어간 친구가 있다. 살짝 좀 라프시몬스 느낌이 나죠? 좀 그런 느낌이 나는 패치워크, 맨투맨, 그리고 이런 bomber다. 이것도 엄청 예뻐요, 여러분. 구투드라는 직구 사이트? 그런 편집 매장? 그곳과 같이 콜라보한 건데 이것도 야상이 라프시몬스 모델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핏이라던가 디테일이 진짜 예쁘게 나왔더라고. 뒤에는 또 이런 식으로 데끼 디테일이 들어간 프린트 같이 들어가 있고, 입었을 때 이건 진짜 예뻐요. 디자인이라던가 핏은 뭐 그냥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예쁘게 잘 나왔고, 자수라던가 디테일이 확실히 다른 감성으로 잘 들어간 것 같거든. 이 친구도 야상 찾고 있던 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품의 패턴이라던가 핏이 그냥 완전 신경을 되게 많이 썼어. 어깨 견장도 과하지 않게 딱 들어가서 견장 디테일도 너무 예쁘고, 이게 간혹 잘못 들어가면 되게 좀 포멀하거나 너무 좀 진짜 밀리터리 웨어 같을 수 있는데 굉장히 또 깔끔하게 좀 볼드한 느낌으로 견장도 잘 들어가서 상당히 잘 나온 웰메이드 야상이지 않나. 아쉬운 점은 좀 비싸다? <laughs> 비싸긴 한데 그래도 이번에 또 할인도 같이 들어가니까 구매하실 분들은 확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생각을 했던 게 프레드페리 하면 비싸다라는 인식이 있었잖아? 근데 내가 입고 있는 티셔츠도 그렇고 카라티들도 그렇고 요즘에 가격대가 많이 올라가서 그런 걸 생각해 봤을 때 그렇게 또 비싸진 않더라고요. 그런 것도 같이 생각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요? 요거는 기본 깔끔한 후드티요. 솔직히 나는 저런 카라티라던가 그런 게 되게 메리트가 있고 하나를 사야 된다면 저런 걸 사야 될 것 같긴 하지만 깔끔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소재가 또 이렇게 봄, 가을, 여름에도 초여름에도 입을 수 있게 얇게 나온 이런 후드티도 있다. 또 기본 맨투맨입니다. 오버핏 요즘에 많이 입는 거. 이건 또 기본 티 하나, 하나 있으면 좋은 이번 여름에 많이 입을 시보리라던가 이런 것도 보시면 굉장히 또 탄탄하게 나왔다. 이번에 매장 실제로 방문해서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프레드페리 하면 카라티 그거 말고 뭐 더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거든? 근데 매장에 와서 보시면 뭐 이런 티셔츠 디테일이라던가 뭐 이런 아이템들 실제로 봤을 때 매력 있는 아이템들이 너무 많아서 시간 되시는 분들은 한 번씩 실제로 방문해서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보면 예쁜 아이템들이 더 많아요. 이것도 딱 그 제가 말했던 그런 거죠. 오버사이즈 티셔츠인데 스포티한 시보리가 같이 들어가서 프레드페리 감성으로 나온 그런 티셔츠이지 않나. 근데 또 이게 소재가 면 시보리가 아니라 살짝 좀 폴리 느낌이라 막 오염에 취약할 것 같진 않아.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 이거는 가디건이죠. 봄, 여름 가볍게 걸칠 수 있는, 겉에서 봤을 때는 보이진 않지만 안에서 봤을 때 이렇게 또 스포티한 느낌을 같이 가져가주는 이런 감성의 가디건들도 있다. 그 스니커즈도 할인해요, 여러분. 스니커즈. 무난 깔끔한 룩 이런 걸 추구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프레피룩 이런 룩을 전체적으로 맞춰서 입으실 분들, 면바지로 맞춰서 입으실 분들은 이런 스니커즈 있어도 굉장히 좋겠죠? 근데 깔끔한 거, 무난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라인 디자인이라던가 배색이 없는 모델들도 있으니까 그런 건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좀 펀칭이 뚫려있는 모델, 디테일이 있는 아이템들은 기본 스니커즈보다 좀 더 뽑아내고 싶으신 분들은 얘네들이 할인폭이 되게 커서 막 사만 원, 육만 원 이런 가격대라서 이런 것도 한 번씩 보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꼼데가르송이랑 콜라보를 했더라고. 그냥 일반 데끼 커팅된 패널을 박아서 좀 이렇게 꼼데가르송스럽게 디테일이 들어간 카라티가 이렇게 있다. 컬러는 이렇게 네 가지로 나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기본 카라티 말고 좀 감성진 코디 좋아하시는 분들은 절개 들어간 팬츠 같은 거 같이 매칭하면 예쁘겠죠? 그리고 라프시몬스인데, 라프시몬스는 두 말 해서 입이 아프죠? 근데 제가 오늘 이번에 미팅을 하면서 봤던 건데 이 에프더블유가 진짜 잘 나왔어요. 일반 라프시몬스 라인보다 더 캐주얼하고 라프시몬스스럽게 되게 잘 나왔거든. 제가 지금 이렇게 보여드릴 순 없긴 하지만 제가 꼭 한번 보세요. 라프시몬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 좋아할 거예요. 오버사이즈 카라티 같은 경우도 라프시몬스 감성이죠. 뒤에 또 보면은 이런 식으로 데끼 커팅된 라프시몬스스러운 그런 좀 펑키한 프린트가 들어가 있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모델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딱 봐도 그냥 예뻤거든? 예전에 프레드페리에서 나왔던 오리지널 의류를 요즘 느낌으로 모던하게 바꾼 아이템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나 너무 좋았던 게 컬러가 이게 막 검정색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다크 그린? 이렇게 좀 초록색으로 들어가서 입었을 때 되게 예쁘더라. 뻔하지 않고 되게 좋았어. 그리고 시보리도 뭔가 일반 티셔츠 느낌? 이런 느낌보다는 니트 짜임으로 들어가 있어서 이런 것들도 좀 더 디자인의 포인트가 확실히 되지 않나. 이 컬러 같은 경우는 프레드페리에서 가장 인기 많은 시그니처 모델인 블랙 샴페인 컬러로 나온 또 reissue 모델입니다. 이것도 되게 예뻤어. one button으로 나와서 근데 또 이렇게 단작도 넓게 나왔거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아이템들이 어떻게 봤을 때는 체형이라던가 이런 좀 감성을 탈 수 있는 아이템들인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좀 볼드하게 나온 느낌이라던가 로고 그냥 깔끔하게 딱 들어간 느낌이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뭐 연령대도 상관없고 편하게 매칭 가능한 그런 아이템인 것 같아서 카라티도 이것도 이쁘긴 하더라. 딱 요즘에 유행하는 그런 니트 카라티 느낌이죠? 그 로고도 뭔가 컬러 매칭을 되게 또 다 잘하지 않아? 이렇게 화이트에 그린 들어가는 느낌? 여기 그 블랙에 골드를 잘 안 쓰지 않나? 그래서 이런 느낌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빨간색 딱 포인트 들어간 게 굉장히 컬러를 예쁘게 잘 썼다. 해링턴 자켓 이것도 입어볼까요? 오, 근데 단추에도 다 이렇게 디테일 봐. 이 프레드페리 월계관? 여기에다가 연청 이런 거 있고 딱 그 감성 코디, 딱 그 느낌에 잘 어울리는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핏이 또 슬림한 느낌이 나면서도 너무 또 슬림하게 딱 붙는 느낌이 아니라서 이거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거에 좀 같은 라인이죠. 또 프레드페리가 영국 서브컬처 청년들 문화를 또 지원하는 그런 브랜드라고 하니까 이런 디자인이 같이 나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확실히 기본 티셔츠나 카라티들도 핏이라던가 이런 게 대중적으로 나오는 브랜드들랑은 또 다른 느낌이라서 한 번씩 기회 되시면은 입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트랙 자켓이 있는데 이것도 괜찮더라고. 아, 뭔가 난 이렇게 딱 해서 밑단 이렇게 딱 접어서 입으면 이렇게 예쁘지? 딱 이런 느낌. 면바지에 로퍼 같은 거 좀 입어서 그런 좀 프레피룩 키치하게 입어도 상당히 좋지 않을까? 대신에 이 친구는 조금 더 소재가 얇고 좀 더 스포티한 느낌이 나서 좀 단정한 느낌 내고 싶으시면 제가 아까 맨 처음 소개해드렸던 그 친구가 좀 더 좋고, 소재가 아무래도 좀 이렇게 스포티한 느낌이 많이 나다 보니까. 그리고 varsity 자켓도 있습니다. 그린, 블랙, 브라운 컬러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시보리를 보면은 평평하거든? 근데 요거만 또 다른 시보리. 이것도 또 신경을 많이 썼다는 거겠죠? 보면은 varsity 치고 좀 기장감이 길게 나오지 않았어? 그래서 핏감이라던가 이런 게 확실히 다른 브랜드에서 나오는 느낌이랑 또 다르니까 요즘에 이렇게 또 캐주얼한 느낌으로 varsity 많이 입잖아요? 근데 좀 대부분 미국 느낌이 많이 나는 그런 아이템들이 많은데 오히려 이럴 때 영국식 varsity 자켓 이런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매칭을 하셔도 좋지 않을까? 어, 이렇게 입으면 또 깔끔한 느낌이네? 이렇게 해서 잘 매치해서 이너랑 입으면 되겠죠? 자, 오늘은 이렇게 제 채널에서 프레드페리라는 브랜드를 정식으로는 처음 소개해드린 것 같은데, 요즘에 사람들이 추구하는 게 근본, 좀 originality 그런 것들을 중요하시는 분들도 많고, 복각을 하는 의류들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봤을 때 확실히 좀 다른 캐주얼한 의류들이랑은 또 차별화되는 점들이 있어서 같은 티셔츠라던가 카라티를 입어도 조금 더 감성지게, 오히려 오버핏보다 정핏으로 입는 게 되게 예쁜 의류들 같았어요. 그래서 오버핏이 너무 질려서 정핏을 찾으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그런 분들도 한 번씩 보셔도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연령대는 크게 따르지 않는 것 같으니까 그런 것들 잘 생각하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laughs> 조금 더 좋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